열심히 했는데 이제 환경이 좀 어려워지면서 <laughs> 마음은 늘 뭐 매년 한 장씩 하고 싶지만 그게 사실 쉽지 않더라고요.
음.
저는 찬양사역자 조수아고요.
네.
활동한 지는 이제 이십 년? 네, 조금 넘었습니다.
아, 진짜 오래
<laughs> 이렇게 노인, 노인이 돼버렸네요.
노인이요?
<laughs> 여기 저희 카페거든요. 네, 열심히 여기서 일했어요. 아니, 근데 이 동네는 직장인들이 주로 오는 공간이라서 관광지가 아니라서 보시면 아시잖아요.
음.
관광, 관광지가 아니기 때문에 네네네.
네. 정밀.
크게 타격은 없었어요. 늘 오시던 분들이 오시니까. 네. 본명은 방혜령이고 제 활동명은 조수아. 어, 일단 방혜령이란 본명이 너무 어려웠고 또 하나는 조수아라는 팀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
팀이요?
네, 제가 이제 앨범에는 제 얼굴이 드러나 있지만 이제 조수아라는 팀 안에 저는 노래하는 사람으로 또 이제 뭐 음악 하시는 분들, 뭐 도우시는 분들, 기획자들, 같이 일하는 여러 사람, 이 앨범이 하나 나오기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잖아요.
네네.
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마음으로 제가, 제가 가명, 예명을 쓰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. 그 당시에는 거의 없었어요.
어. 아, 이렇게 활동명을 따로 쓰시는 분이 씨씨엠 쪽에서요?
다들 네, 활동명 따시면 거의 없었죠. 네, 소양 씨도 원래 김소양인데 그냥 김만 뺀 거고 아예 이름을 갈아서 쓰시는 <laughs> 분이 없었거든요.
어.
그래서 저한테 좀 도전이긴 했는데 어, 에이맨의 조시영 오빠가 딸라면은 조수아로 짓겠다고 했었는데 제가 먼저 좀 쓰겠다고.
어, 예. 음. 아.
그래서 오빠는 딸 낳아서 조수아로 지었고 <laughs> 저는 그래서 이제, 이제 일단은 두 번째 이유는 그렇고 세 번째는 이제 성경인물 여호수아의 그 어떤 청년의 때를 담고 싶은 말도 안 되는 욕심을 <laughs> 가지고 네.
아. 음. 아, 정복하고. 어.
그런 패기? <laughs> 네, 그런 게 좋았어요. 그래서 네. 구십칠 년도에 이제 마르지 않는 샘이 데뷔를 했죠.
아, 구십오 년도는 개인이세요?
아니요. 씨비에스 대회에 마르지 않는 샘이 출전을 해서 금상을 받았고 구십칠 년도에 이제 일 집을 냈고 그 해에 이제 극동방송에 저희가 신인상을 받았죠.
음. 음.
이제 활동을 한 것에 대한 신인상이었죠.
아, 활동에 대한.
네네. 시작이긴 했는데, 어,
이 집 때 안 계셨죠?
네. 제가 일 집하고 그만뒀죠.
어, 개인 활동 때문에?
음, 찬양, 아니요, 아니요. 찬양 사역을 그만두려고 그만뒀죠.
오.
네, 그만뒀고 이제 여러 가지, 제가 그래서 이야기가 길어질 거라고 그 사이에 많은 일이 있었어요. 그래서 네.
아, 그만둘 생각을 하셨네요.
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자분들 모여있지만 그때도 이 모임 때 제가 이제 저는 이 바닥을 떠난다고 <laughs> 안녕히, 계-, 안녕히 계시라 이러고 네, 그렇게 떠난 적이 있었어요.
한참 젊으실 그때. 아. 어, 뭐 특별한 계기가 있었나요? 간단하게 듣자면.
너무 힘들었어요. 그러니까 뭐, 뭐 우리 언어로 하면 부르심이라고 하지만 저한테는 부르심도 없었던 것 같고 그냥 제가 제 욕심에 했던 것 같고 그런 거 있잖아요.
사역이. 어.
이십 대 그 막 알아줬으면 좋겠, 알아줬으면 좋겠고 막 유명해지고 싶고 그런 욕심이 더 많았지 뭐 이렇게 순수하게 막 사명을 가지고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.
어, 좋죠. 노래 좋아하고. 어. 네. 음, 헌신, 사역.
그래서 제가 제 자신이 좀 스스로 용서가 안 된 면도 있었고, 네.
어. 그런데 일 집으로 그러면 컴백한 개념이에요?
다시, 다시 시작이라기보다는 그냥 새로운 시작?
새로운 시작.
네네. 그때는 이제 정말, 아, 음, 잘해야지, 뭐 열심히 해야지, 하나님 부르심이 맞나 보다.
어, 그럼.
네, 저를 원하셨으니까 간 거고, 네, 저를 원해주시는 것에 감사하며 갔죠. 그 노래를 했고, 또 제가 좋아하는 노래들이 대부분이었고, 근데 별로 저한테 안 맞았으면 안 불렀을 텐데, 네, 저한테도 잘 맞았고. 개인이 음반을 제작한다는 건 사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런 앨범들을 제작하고자 원하는 분들이 계셨고, 거기에 제 목소리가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불러주신 거니까, 네.
음.
저는 그렇게라도 만들어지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
아, 네. 저는 그 기록이 너무 좋았습니다.
아, 싫어하는 분도 계세요.
예. <laughs> 아, <laughs>
<laughs> 아까 오 집까지 하고 클래식 두 장, 그다음에 스토리 앨범, 라이브 앨범 열심히 했는데 이제 환경이 좀 어려워지면서 <laughs> 마음은 늘 뭐 매년 한 장씩 하고 싶지만 그게 사실 쉽지 않더라고요.
아. 음, 맞아요.
제가 사랑받고 있, 있죠?
물론.
네, 사랑받고 있죠. 셀프 분석. 친근함?
아, 친근함이요?
<laughs> 친근함? 글쎄요. 아니면 본인들이 원하는 노래를 제가 불러드려서 제가 듣, 듣고 싶은 노래들이 있잖아요.
음.
근데 그런 노래들을 제가 불러드려서 좋아하실까요? <laughs> 네, 이제는 씨디를 내는 것 자체가 쉽지 않고 이제 음원 시장이라고 하잖아요. 이제 네, 음원, 네.
디지털로 그냥 음원으로 내.
그래서
뭐라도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불러주면 계속 가서
네, 지금 음원 두 개 만들었어요. 세 개 만들었는데 두 개만 발표할 것 같아요. 지금 상황은. 네.
지금 음색이 제 소리고요. 그 마르지 않는 샘이나 일집 할 때는 제가 마샘 할 때 혼성 그룹이었잖아요.
예, 예, 맞아요.
그래서 제가 같이 노래했던 언니랑 소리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소리보다 훨씬 더 높은 소리를 냈었어야만 했고, 거기에 훈련이 되어 있었고, 그런 이제 후유증이 남아있는 게 일 집이고 <laughs> 이 집부터는 제가 제 소리를 찾아간 거죠.
일부러 어.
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어디서 들어도 아, 조수아 목소리네? 라고 알 수 있을 정도 제 소리를 찾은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아, 그래요? 저는 일 집이 너무 부족한 게 많아가지고.
아, 그래요?
근데 제가 이제 그 조수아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시작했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팀, 조수아라는 팀 아래 나는 노래하는 사람으로 참여하겠다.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제가 새롭게 이제 시작을 할 때 이제 하나님과 저와의 약속이 있었거든요. 나는 절대 혼자 하지 않겠다는 거였어요. 하나님 나를 일을 시키시거든 사람을 붙여달라고 기도했었고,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고, 또 그런 뭐라 그래야 되지?
어.
그때 당시 그 일, 제 일집을 만들려고 했던 분들이 다 이쪽에서 일하다가 이제 조수아라는 구심점 아래 모인 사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.
음.
그리고 이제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앨범은 결코 혼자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제 앨범뿐만 아니라 많은 앨범들이 많은 분들의 수고와 애씀이 있기 때문에 저 하나를 키운다기보다는 이 조수아라는 사역을 함께 시작하려고 했던 동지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근데 이후로 저희도 이제 막 유지하기도 어렵고 경제적으로 힘들고 뭐 이런 일도 있었기 때문에 또 흩어지긴 했지만 그때 당시는 다들 좀 꿈을 가지고 이 사역에 동참을 했던 것 같아요.
음.
댄스? <laughs>
<laughs> 아, 아직 못 봐가지고. <laughs> 날마다 하면서 옛날에 막 이렇게 하셨어요?
제가 아, 옛날에 네, 춤도 좀 췄죠. 네. 근데 사실 음악이 비트 있고 빠른 게 노래하기는 쉬워요.
음.
근데 되려 이제 악기 하나에 부르는 게 제일 어렵고 그런 것 같아요.
음.
저한테 잘 어울리는 거는 잘 어울리는 거랑 잘하는 건 틀린 것 같은데 제가 잘할 수 있는 건 가사 전달인 것 같아요.
한번 구분 어떻게 지을 수 있을까요? 가사 전달.
네. 그 메시지 전달?
예.
그거는 제가 음, 사연 있는 목소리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약간 팝, 재즈 이런 거 좋아해요. 네.
십 년 후가 그냥 나온 건 아닌가요?
십 년 후는 얼결에 나오긴 했는데 아쉬움이 많이 남죠. 그래서 리메이크도 다시 했는데, 네, 스토리 앨범에 리메이크 했죠.
어, 어느 앨범 하셨어요? 아, 그러셨나요?
네네네.
어.
그것도 근데 좀, 조금 아쉬워.
또 아쉽나요?
네.
다음 십 년을 기대하나요?
네. 차라리 이렇게 일집 때처럼 그냥 가, 가볍게 간단하게 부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스토리에서는 좀 막 악기 많이 쓰고 그랬는데 음, 약간 빅밴드 느낌으로
음. 음.
그렇게 하면 좋을 줄 알았는데 막상 해놓고 보니까 네, 일 집이 더, 네, 그런 것 같아요.
일집 담백하고. 네.